할렐루야. 이번 고난주간을 통해서 우리가 지금 복음에 루, 집중하는 루틴을 계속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고난주간은 예수님의 마지막 일주일로서 우리가 지금까지 살펴봤지만 제가 사건들을 계속해서 말씀을 드려왔습니다. 기독교 신앙의 핵심이 되는 사건들로만 고난주간은 다 구성이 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고난주간의 시작인 우리가 종려주일부터 해서 봤는데, 종려주일은 예수님께서 평강의 왕으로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날입니다. 그리고 월요일에는 이스라엘을 상징하는 열매 없는 무화과나무를 하나님 주, 주님께서 저주하셨고, 또 성전에 가셔서 환전하는 자들과 매매꾼들과 또 매매꾼들의 상을 엎으시고 꾸짖으시면서 성전을 정화하셨어요. 그리고 화요일 아침에는 저주받은 무화과나무, 그러니까 월요일에 저주하신 거죠. 그 나무가 뿌리째 마른 것을 보셨고, 예수님은 종교 지도자들과 논쟁을 하셨고요. 제자들과 감람산에 가셔서 성전의 끝과 종말에 대해서 가르치셨습니다. 그리고 수요일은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이제 죽이려고 의논하던 대제사장들과 만나가지고 내가 너희에게 예수를 넘겨줄 테니 너희, 너희는 나에게 얼마를 줄 수 있느냐, 이렇게 예수님을 팔아넘길 계획을 세웠습니다. 목요일에는 예수님과 제자들이 유월절을 맞아가지고 만찬을 나누시고 가룟 유다가 배반할 것과 그리고 제자들과 베드로가 예수님을 부인할 것 말씀하셨고요. 그리고 식사 후에 겟세마네 동산으로 기도하러 가셨다가 거기서 체포당하셨습니다. 그리고 금요일 불의한 재판을 받으시고 로마와 종교 지도자들과 군중들에 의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주님은 무덤에 안치되신 채로 토요일 곧 안식일을 보내셨고, 안식 후 첫날 곧 무덤에 머무신 지 셋째 날이 되는 주일 새벽에 예수님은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부활의 주님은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보살피시고 우리를 인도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그런데 부활은 여러분 그냥 일어난 사건이 아닙니다. 저를 저와 함께 고백합니다. 말씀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우리 한 번 더 고백합니다. 말씀대로 살아나셨느니라. 할렐루야. 여러분, 그래서 첫 번째로 부활이라고 하는 것은요, 말씀의 성취로 완성된 복음입니다. 일 절 말씀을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안식일이 다 지나고 안식 후 첫날이 되려는 새벽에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보려고 갔더니.
아멘. 여기서 다른 마리아라고 하는 사람은 야고보의 어머니를 말합니다.
제자들은 각자 제 살 길을 찾아가지고 도망갔지만 이 두 명의 여인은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는 동안에도 끝까지 여러분 곁에 있었고요. 또 안식일이 지나자마자 무덤을 찾아갔습니다. 부활을 믿었다라고는 할 수 없지만 주님께 받은 사랑이 평소에 너무 컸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그런데 무덤에 도착을 하고 보니 이 절에서부터 사 절 말씀을 보니까 큰 지진이 나며 주의 천사가 하늘로부터 내려와서 돌을 굴러내고 그 위에 앉았는데 그 형상이 번개 같고 그 옷은 눈같이 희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그 모습을 보고는 사람들이 얼마나 놀랬는지, 그곳을 지키는 로마의 군, 그 군사들이 얼마나 놀랬던지 마치 죽은 자같이 되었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런데 그 존재가 오 절 말씀을 보니까 너희는 무서워하지 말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를 찾는 줄을 내가 아노라. 그리고 육 절 말씀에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그랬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부활 사건이라고 하는 것은 천사가 전한 그대로입니다. 우연히 일어난 일이거나 인간의 자작극이거나 시체를 도둑맞은 것이 아니라 말씀하시던 대로 일어나신 말씀의 성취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 절에서부터 사 절 말씀을 보니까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셨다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그러니 우리는 신앙생활을 어떻게 하고 우리의 삶을 어떻게 살아야 복음의 능력, 그 생명의 복음이 우리의 삶에 나타나게 되고 능력으로 나타나게 될까요? 간단하죠. 말씀대로 말씀의 인도만 받으면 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것이 바로 신앙생활이에요. 말씀대로 가고 말씀대로 성취된 게 복음이고, 그래서 우리가 말씀대로 가는 것이 가장 정확하고 가장 완전하고 가장 복된 길입니다. 왜냐? 복음이 말씀대로 성취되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이번 부활절을 통해서 우리 인간을 구원하기 위한 하나님의 방법 세 가지를 여러분들이 분명하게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다른 방법, 틀린 방법에 집착하지 않는데, 다시 말씀을 드리지만 하나님의 방법은 말씀대로 성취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방법 세 가지. 첫 번째, 성육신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우리 인생의 구원이라고 하는 것인데, 원죄 아래 태어나 영이 죽은 우리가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 말씀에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시려고 우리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는데 그게 바로 성육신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방법 두 번째가 뭐냐? 십자가입니다. 죄의 삯은 사망입니다. 죽어야 됩니다. 그런데 나를 대신하여 성육신하신 하나님께서 대신 죽으신 거예요. 그래서 로마서 오 장 팔 절 말씀을 보시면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랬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자기에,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대요. 그리스도께서 죽으셨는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셨는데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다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모든 근본 문제와 불행을 짊어지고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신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 하나님의 방법은 부활입니다. 여러분, 주님의 부활로 우리도 살게 되었고 주님의 부활로 모든 사람에게 사는 소망이 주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이 절 말씀을 보니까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그랬어요. 여러분, 신학자 클라이, 클라이브 루이스는 예수님의 최대 업적은 그분께서 부활의 메시지를 선포하시고 그 메시지대로 다시 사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성육신하시고 십자가를 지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러니 말씀 붙잡고 말씀 따라 신앙생활하시면서 그리스도로 여러분 인생에 답을 내고 결론을 내는 우리 사랑하는 진천의 성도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말씀대로 인도받는 부활신앙입니다. 칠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칠 절 시작. 아멘. 육 절 끝부분에는 와서 그가 누우셨던 곳을 보라. 본대요, 여러분. 그죠? 칠 절에도 보니까 배오리라 하라 그랬어요. 그리고 내가 너희에게 일렀느니라 그랬는데 앞에서 부활의 주님을 배오리라고 말한 그 자기의 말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라는 것을 천사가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십 절 말씀에도 보니까 나를 보리라. 여러분, 예수님의 부활은 우리가 지식으로만 갖고 있는 게 아니라 확인하는 겁니다. 복음이라고 하는 것은 지식으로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체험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이 연례 행사로 여러분들에게 익숙해지면 안 되고요, 믿어져야 합니다. 제가 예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저는 부활절을 사십 번 넘게 경험을 하면서 부활에 대한 의심은 없지만 의심을 하지 않는다고 해서 믿는다는 건 아니거든요. 내가 실제로 예수님의 부활과 복음의 능력에 대해서 믿는다는 것과 익숙한 것은 다른 문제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 복음에 대해서 확실한 믿음을 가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이 지금도 살아계셔서 보좌의 능력으로 나와 함께하고 있다. 이 사실이 정말로 믿어져야 됩니다. 여러분, 그렇다면은 이 사실을 우리가 어떻게 확인하고 체험합니까?
내가 어떻게 체험할 수가 있습니까? 우리는 말씀으로 하는 것입니다. 말씀으로 합니다. 하나님의 방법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 십자가, 부활이 말씀의 성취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확인하고 체험하고 확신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말씀은 살아있고 운동력이 있다 그랬어요. 말씀은 하나님이시고 말씀이 육신되어 오셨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말씀의 인도를 받는 신앙이 부활신앙이고 복음신앙이고요. 말씀의 인도를 받아가기만 해도 우리의 삶의 모든 것들이 회복되고 치유되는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의 방법 예수 그리스도가 말씀의 성취로 완성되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우리의 신앙생활이 어떤 신앙생활이 되느냐? 사는 신앙이 됩니다. 여러분, 종교생활은 하면 할수록 다치고 하면 할수록 묶이고 하면 할수록 잡히고 힘 빠지고 골병 들고 하는데 부활신앙은 사는 신앙입니다. 내가 살아요. 복음은 여러분 나를 살리는 능력이지 죽이는 게 아닙니다. 죽는 것이 아닙니다. 요한복음 십 장 십 절 말씀을 보시면은 마귀를 보고 예수님께서 도둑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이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다 그랬어요. 하지만 부활의 주님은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부활신앙은 풍성한 생명의 축복을 누리는데 점점 더 풍성해진다라고 말씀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 말씀을 보니까 나 보내신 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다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이십오 절 말씀에 이걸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할렐루야. 저를 따라합니다. 우리는 하면 할수록 살아난다. 하면 할수록 풍성해진다. 할렐루야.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이 기도 루틴과 영적인 루틴을 피곤하다고 해서 포기하지 말기 바랍니다. 저도 몰랐는데요. 목요일 새벽에 앉아서 달력을 봤습니다. 여기 나오기 전에. <laughs> 내일이 월삭이더라고요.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 이왕 시작한 거 계속해서 지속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부활신앙은 살리는 신앙입니다. 내게 있는 생명의 풍성함으로 살리러 가는 거예요. 왜? 이미 내 안에 생명의 역사가 풍성하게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살리러 가는 겁니다. 그래서 부활신앙을 가진 사람은 직장에 가도 살리러 갑니다. 사람들을 만나도 살리러 만납니다. 살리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신앙생활은 살리는 신앙이다. 그리고 세 번째, 우리의 신앙생활은 남기는 신앙입니다.
하나님을 떠난 인생은 출애굽기 이십 장 사 절과 오 절 말씀을 보니까 자녀들과 후대들에게 영적 문제를 남기고 우환을 남기고 사탄의 여섯 가지의 운명을 남기는데, 우리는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 말씀에 가는 곳마다 그리스도의 제자를 남긴다 그랬어요. 여러분, 이번 부활절을 통해서 세 가지, 부활신앙 세 가지, 그러니까 내가 사는 신앙, 그리고 다른 사람을 살리는 신앙, 그리고 제자를 남기는 신앙, 여러분이 세 가지 신앙을 회복하는 우리 진천의 성도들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결론입니다. 우리 인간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방법은 여러분 말씀의 성취로 완성이 되었습니다. 성육신, 십자가, 부활. 그러니 다른 복음은 없고 다른 방법도 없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방법대로 여러분 그래서 말씀을 붙잡고 말씀의 인도를 받을 때 우리의 삶에도 복음의 역사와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신앙을 보고 부활신앙이라고 하는데, 부활신앙은 내가 사는 신앙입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들을 살리는 신앙이에요. 그리고 제자를 남기는 신앙입니다. 여러분, 이번 부활절을 통해 풍성한 생명의 축복을 누리는 우리 진천의 성도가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